중증 외상 환자를 살릴 수 있는 골든타임은 1시간. 환자가 생과 사를 넘나드는 이때 제일 먼저 해야 하는 일은 바로 수혈입니다.
출혈을 많이 해서 생명이 위험해졌을 때 그걸 살릴 수 있는 건, 유일하게 살릴 수 있는 방법은 다른 사람의 혈액을 주입하는 방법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혈액은 그냥 어떤 대체할 수 있는 어떤 약제라든가 그런 차원이 아니고 그냥 인간의 생명을 잡고 있는 제일 코어 중에 코어예요.
1958년에 시작한 대한적십자사 혈액사업과 함께 1960년대에는 약 1000명이, 최근에는 약 270만 명의 사람들이 헌혈에 함께하였습니다. 대한민국 혈액사업의 중추적 역할을 담당하는 대한적십자사는 연간 약 600만 유닛의 혈액 제제를 공급하는 등 혈액을 통해 생명을 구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건강한 사람이 자유의사에 따라 아무 대가 없이 자신의 혈액을 기증하는 헌혈은 사랑의 실천이자 생명을 나누는 고귀한 행동입니다. 혈액은 인공적으로 만들 수 있거나 대체할 물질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오직 헌혈만이 수혈이 필요한 환자의 생명을 구하는 유일한 수단입니다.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헌혈이 필요한 이유입니다.
Saving Lives. 적십자는 생명입니다.